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질문 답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님이, 노프님, 저는 스물아홉 살 직장인인데 수직적이고 규율이 심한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아이티 업계도 이런 분위기인지 알고 싶습니다. 라고 물어보셨어요. 음, 아이티 업계가 case by case가 상당히 심하죠. 진짜 뭐지? 보면은 약간 말도 안 되는 수준의 대우를 받는 개발자들도 많아요, 사실. 뭐 대표적으로 이제 야근을 하는 이유 중에 이제 한 가지가 일정이, 일정을 무리하게 잡았을 때거든요. 근데 일정이 되게 무리하게 잡힐 때, 근데 그게 이제 개발자랑 조율이 잘 안 됐을 때, 이런 회사인 경우는 통보식이거든요, 일정이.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보통은 좀 수직적이죠. 규율이 뭐 이렇게, 근데 아이티가 일반적인 회사보다는 규율이 심하진 않아요. 비교적 좀 이렇게 늦는 거에 조금 관대해요, 출퇴근에. 왜냐면 퇴근이 늦기 때문이지. <laughs> 퇴근 수당을 다 챙겨주면 모르겠는데, 야, 야근 수당, 야근 수당을 챙겨주면 모르겠는데, 그렇게 챙겨주는 분위기는 또 아니에요. 중소기업 기준이에요. 대기업도 그렇게 막 무-, 무작정 그렇게 좋기만 하지도 않아요. 상위에 있는 몇 개 기업들. 근데 그 상위에 있는 기업들이 돈을 많이 주는 이유가 걔네들이 빡대가리여서 그런 게 아니고, 음, 걔네들 되게 똑똑해요. 그 엘리트들은 아무데나 가지 않는다는 걸 알고 좋은 먹이와 좋은 복지 이런 걸로 꼬시는 거죠. 대신에 딴 회사에 가면은 스페셜리스트가 될 만한 친구들을 어, 그 돈 이제 더 주고 좋은 환경 제공하고 더 먼저 선점해서 데려갈 수 있는 거죠. 구글이나 페이스북도 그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사실 굉장히 이득을 많이 보잖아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이티 업계를, 근데 이건 제 주관적인 경험이라서 뭐 나름대로 한 이백 개? 이백 개 정도는 회사를 경험해본 것 같아요. 되게 작은 기업부터 대기업까지. 프리랜서 하면서 뭐 제가 다니기도 했고, 프리랜서 하면서 굉장히 많은 회사 고객분들이랑 일을 했는데, 거래처로도 많이 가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리고 이제, 이제 우리 수료자들 얘기도 듣고, 뭐, 뭐 그냥 case by case, 뭐 그리고 이제 아무튼 여러, 여러 이제 경험들을 종합해 보면, 음, 중소기업과 대기업은 조금 나뉘어져야 되긴 한데, 중소기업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어, 보통은, 음, 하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지 않을까? 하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사십 퍼센트 정도는 되게 안 좋아요, 제가 봤을 땐. 음, 그리고 피라미드의 이제 어떤 바닥. 그리고 한 애매한, 그냥 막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은 곳이 삼십 퍼센트.
소위 이제 좀 스마트하고 괜찮은 복지를 갖고 있는 회사 삼십 퍼센트. 대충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커뮤니티 같은 데 보면 저는 개발자 커뮤니티 하는 거를 옛날부터 좋아하지도 않았고, 어, 개발자 커뮤니티에 있는 그 말을 고스란히 이제 믿으면은 아이티 업계가 되게 안 좋게만 보여요. 사-, 사람들이 이제 좋은 얘기보다 안 좋은 얘기 많이 하거든. 음, 근데 아무튼 그래서 잘 하지 않고 제가 직접 이제 발로 뛰면서 느낀 건 이 하위 사십 퍼센트는요 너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어, 수직적이고, 수직적이고 규율이 있다기보다는 규율도 없는 것 같아, 내 생각에. 체계도 없고 규율도 없고 그냥, 그냥 까라면 까야 되는 느낌? 그냥 규율을 그냥 즉석에서 만들어내는 느낌? 그냥 되게 안 좋아. 음. 저 하위, 솔직히 저는 하위 두 개, 삼십 퍼센트와 사십 퍼센트 둘 다 그닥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삼십 퍼센트 요쪽은 그냥 되게 굳이 여기 다니려고 아이티 업계 와야 되나 싶을 정도의 별로 진짜 슈레기 회사들이고, 한 중간에 있는 이 삼십 퍼센트 회사들은 애매해요. 어중이 떠중이 약간 수, 수, 수직적인 것도 있고 수평적인 것도 있고 뭐 이렇게 짬뽕이 된 회사들인데, 이게 말로는 이제 그 글로벌 아이티 기업 코스프레를 하는데 그런 것 치고는 또 막 되게 뭐 그 야근 수당 같은 거 초과돼서 뭐 주고 이런 거는 또 한국 그 하위 사십 퍼센트처럼 해. 물론 야근이라는 거는 <coughs> 제가 나중에 언급을 하겠지만, 야근이라는 건 여러 원인이 있지만 이제 그 회사의 문제와 이제 개인의 문제가 있어요. 근로자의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를 복합적으로 봐야 되긴 하지만 그래도 원칙은 야근을 하면 야근수당을 주는 게 맞다. 음. 그렇지만 어, 저 삼십 퍼센트 있는 회사들은 야근수당 같은 거 별로 잘 안 준다. 물론 야근수당 줘야 무조건 좋은 회사는 아니에요. 야근수당 줘도 이상한 회사 진짜 많은데, 음, 개인적으로 제일 좋은 건 야근을 안 하는 환경을 만드는 거죠. 어, 그러니까 근무를 탄력 근무하는 분위기 만든다든지, 이거 회사만의 문제가 아니고 개인 그 근로자도 문제예요. 본인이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음, 아무튼 이제 좀 어중이 떠중이 느낌? 근데 이도저도 아닌 회사 한 칠십 퍼센트? 아, 네가 감히 이제 매출이 나는 칠십 퍼센트 회사를 무시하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개발 수준이 꼭 높아야만 돈을 버는 건 아니더라고요. <laughs> 보니까 진짜 상태가 되게 안 좋은데도 그 비즈니스에 대해서 그 사람만 알던지, 어떤 그 수요 시장이 되게 좁고 일반 사람들 잘 모르거나 뭐 이런 시장에서 돈을 병-, 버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아무튼 근데 어느 정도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좀 섞여 있는 회사예요. 근데 이런 회사에 이런 회사는 별로 이렇게 추천하지 않죠. 그러니까 하위 칠십 퍼센트는 그렇게 임금이, 임금도 좀 짜고 이렇게 잘 안 줘요. 그래서 상위 삼십 퍼센트는 어, 보통 이제 성장도 되게 빠른 회사들이고 <clears throat> 그걸 떠나서 이건 직원에 대한 복지가 되게 좋아. 복지가 좋은 대신에 되게 까다롭죠. 아무나 안 뽑죠. 저희도, 저희도 강사 연봉 시작이 경력이 없어도 시작이, 어, 사천 시작이거든요. 팀노바도. 근데 그런 이유가 그 정도 되는 애들을 뽑기 위해서죠. 그 정도 되는 근로자가 팀노바 강사가 왔으면 좋겠어서 그 정도로 주는 거예요. 그냥. 확실히 다른 게 강사들이 이제 전문직으로 대우받을 정도의 최소한의 연봉을 받으니까 어, 뭐 그 정도면 괜찮죠. 아이티 업계 평균 연봉이 중소기업 다 합쳐서 평균 연봉 모든 경력자들 다 합쳐서 삼천대 중반인데 우리 애들은 시작이 그 사천 시작이잖아요. 그 팀노바 강사 같은 경우는 뭐 그런 거 아니더라도 그 요즘은, 요즘은 많이 삼천대 후반대로 많이 가죠. 그 학생들이 <clears throat> 삼천대 후반대로 많이 가는데 어, 그 정도로 팀노바 연봉 평균이 높은 이유는 저 상위 삼십 퍼센트 좀 합리적이고 수평적인 회사들인데, 그러니까 시-, 본인 실력이 없으면 좀 애매해요. 여기는 되게 규율이 심하고 수직적이라고 보기도 좀 애매하고 이거 짬뽕이 된 회사고, 이 하위는 규율도 심하고 일도 짜증나고 <laughs> 연봉도 짜고 이런 회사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요 카테고리에만 있는 사람들은 이제 아이티 업계 되게 욕해요. 여기 있는 사람들도 아이티 업계 좀 욕을 하긴 하는 것 같아. 어. 근데 상위 삼십 퍼센트 있는 사람들은 그냥 만족하면서 사는 것 같아요. 나쁘지 않다 정도? 그중에도 돈 많이 번 사람은 아이티를 계속 추천하죠. 자기 자식한테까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음. 제가 지금 날을 새서 지금 제정신이 아니라서 제가 무슨 소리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이 질문의 요지 이제 이걸 지우고 요지를 보면 지금 회사에서 이직하고 싶은 거잖아요. 아이티 업계 나가면 오면은 뭐가 될 것 같아요? 안 그래요. <laughs> 세상 그렇게 쉽지 않아요. 지금 보통 지금 있는 회사에서 본인이 졸라게 잘해야 다른 분야에 와도 잘하는 거예요. 어, 적성이란 게 있고 사람마다 재능이란 게 있어서 잘하는 게 다를 수 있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어, 기본적으로 이제 그러니까 그런, 그런 특수한 경우는 거의 없고, 어, 보통은 뭐 하나 야무지게 야물딱지게 하는 사람이 보통 잘 되죠. 근데 아이티 업계는 규율이 없고 수직적이어도 막 진짜 퇴근이 열두 시야 이러면 다 저녁 열두 시야 이러면은 하시겠어요? 수평적이면? 음, 그런 생각도 해봐야죠. 다른 직종에 비해서 근로 평균 시간이 되게 긴 분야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기-, 자기 기술력에 따라서 근로 시간이 되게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아무튼 제가 이 다음 영상으로 이제 야근이 생기는 이유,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건데, 어, 그거 보시고 좀 생각을 잘 다져보세요. 그냥 개발 업계 온다고 본인이 하, 되게 안 좋은 현실이 갑자기 바뀌거나 그러지도 않고요. 이쪽도 경쟁이 엄청 심하고 좋은 자리와 좋은 연봉의 자리는 <coughs> 어, 상당히 경쟁이 좀 있더라. 되게 어려워요. 이쪽에서 인정받는 그 시나리오가 뭔지도 알기도 힘들고, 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힘들고, 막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뭐 어떤 기술 배우면 잘 나가지 않나요? 뭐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되게 일차원적인 생각이고요. 어, 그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요새 React가 잘 나간대. 그럼 React 해야지. 막 이렇게 이런 생각 있죠. 어, 요새 자바가 대세래. 자바를 해야지. 막 이런 거. <laughs> 그런 걸로는 이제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 생각보다는, 그러니까 아무튼 되게 복합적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아이티 업계를 공부 시작한 지는 지금 이제 이십, 이십육 년 차가 됐고, 교육하고, <coughs> 교육하고 이제 사람들 가르치고, 그 다음에 또 뭐 하지? 음, 어, 개발. 이 두 가지를 한 지는 지금 십, 십육 년 차가 됐는데, 알면 알수록 굉장히 복합적이에요. 그래서 초보자들이나 어설픈 사람들이 아이티 업계는 어떻게 해야 돼? 라고 말하는 게, 이게 어떤 타겟의 성공 확률이, 타겟팅의 성공 확률이 높지가 않습니다. 어, 그냥 회사 가서 일하면 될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린 하위 칠십 퍼센트 또는 하위 사십 퍼센트 정도 <coughs> 그런 회사에 가시면 성장도 잘 안 될 뿐더러, 성장도 성장이지만 본인이 그런 회사 갈 정도의 실력이면 가진 게 없어가지고 성장도 잘 안 돼요. 아무튼 그런 것 때문에 어, 진짜 제대로 공부할 자신 없으면 그냥 지금 있는 분야에 본인 전문성이 있다면 다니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좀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건, 앞으로 지금 이제 개발 쪽 수요가, 제가 예전부터 오래전부터 얘기하지만 개발 쪽 수요는 계속 폭발적으로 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이런 개발, 아이티 개발자 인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걸 고려해 보시는 건 상당히 좋은데, 시작하실 때 좀 독한 마음 갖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막 삼 개월, 막 이 개월, 막 이것만의 개, 막 개발자를 만들어주겠다 이런 데 있는데, 그런 데서 배울 수 있는 한계는 되게 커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 이제 사람들이 그러죠. 아니 빨리 배운 다음에 현업에 빨리 들어간 다음에 현업에 가서 배우면 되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그러, 그게 그렇게 하면, 그렇게 좋으면 대학을 왜 갑니까? 대학원 왜 가요? 석사 박사 왜 따요? 속성이 달라요. 공부와 내가 업무를 위해 소비되어지는 거는 좀 달라요. 근데 그런 생각들을 되게 못 하더라고. 어, 그럼 고등학교 졸업하고, 아니 뭐 고등학교도 필요 없겠네. 현업에 가면 무조건 좋으면 그냥 뭐 초등학교 졸업하고 그냥 현업하면 되겠네. <clears throat> 왜? 공부할 필요가 없잖아. 대학교 컴공 갈 필요도 없네. 어, 아무튼 그 정도로 약간 이쪽이 되게 비정형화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정형적인 테크 트리가 있어서 이렇게 하면 서울대를 가고 이런 거랑은 필드는 달라요. 그래서 필드에 있는 애들조차도, 그러니까 그 개발자들조차도 자기가 되게 잘 사는 줄 아는데 알고 보면 되게 별로인 이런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배들 아무나 믿으면 안 되고 좀 이렇게 똑똑하고 좀 잘 헤쳐나가는 사람을 믿어야지, 어설픈 사람 배우면 어설픈 그 코드만 듣고 자기 합리화해서 그냥 적당히 삽니다. <clears throat> 그, 그럴 생각으로 지금 구름님이 이 분야로 오고 싶으신 건 아닐 거라 생각해요. 어, 이 분야에 오면 수평적인 환경에서 좀 잘 먹고 잘 살고 <clears throat> 그 뭐 저녁 있는 삶 이런 걸, 이런 걸 원하시는 거면요 공무원 시험 준비해야죠 뭐. 근데 이제 개발자는, 아, 이 얘기는 야근과 어떤 그거는 제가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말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